네, 4월 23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약 이틀간 날이 많이 추웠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밤에도 텐텐 기도운동으로 만나도록 합니다. 이사야 37장입니다. 이사야 37장 오늘은 21절부터 마지막 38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1011면 되겠습니다. 21절부터 좀 길기 때문에 제가 29절까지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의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너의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찐 땅에 숲을 이룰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라 하였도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너희 거처와 너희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너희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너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 아시리아의 침공으로 위기에 처했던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의 전을 찾아가 간절하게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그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에게 구원의 신탁을 전해주십니다. 그 핵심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행한 못된 짓들은 결국 하나님께 저지른 반역행위다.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공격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공격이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23절 말씀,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하나님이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을 향해 지금 하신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을 능욕한 산헤립을 향해 네가 훼방한 것, 그 행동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인 하나님을 능욕한 죄라고 선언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를 조롱하고 압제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교만한 행동입니다. 첫 번째, 교만한 아시리아. 아시리아의 교만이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산헤립이 했던 그 교만한 말들의 일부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24절, 25절이 그 내용인데 뒷부분 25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건 산헤립이죠 하는 말이에요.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그러니까 그 우물의 물을 자기가 파서 자기가 먹었다는 거죠. 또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여러분, 그 애굽의 나일강이 얼마나 광대합니까? 근데 자기가 발바닥으로 그 애굽의 모든 나일강을 포함한 모든 그 강과 하수를 말려버리겠다고 말합니다. 얼마나 교만하고 오만한 말인지. 이 말에는 자기가 역사의 주인이고 역사를 만들어가는 주체라고 하는 그 자만과 교만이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고 무리하기가 짝이 없습니다. 그는 자기가 이룬 성취 뒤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모든 역사적인 사건들은 하나님이 아시리아를 도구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이 아시리아를, 이스라엘을, 유다를 그렇게 징계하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던 거죠. 그런데 그 도구였던 자신이 자기를 사용하는 그 주인을 향하여 그 뜻을 거슬러며 이 교만한 행동을 보이고 있는 어리석고 미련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행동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도구가 주인을 향하여 이렇게 여러분 항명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답은 간단합니다. 용도 폐기되는 거죠. 용도 폐기가 되어서 처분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29절에 기록되어 있던 너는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너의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갈고리로 너의 코를 꿰며 자갈을 너의 입에 물려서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은 교만한 아시리아가 쌓았던 모든 업적과 성취를 깡그리 깡그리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본문을 보면 이 산헤립의 이 교만이요, 얼마나 참 기가 막힌지, 이 유다를 향한 위협적인 말이 24절 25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만, 가만히 보면 내가 또 나는 나의 라고 하는 이 나라고 하는 1인칭 주격 대명사가 눈에 띕니다. 24절에서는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니고 산들의 꼭대기 올라간다 그렇게 말하죠. 25절에서는 내가 우물을 파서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라고 하는 단어가 이 두 줄에서 네 번이나 반복되죠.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니고 내가 우물을 파서 내 발바닥으로. 산헤립은 자신이 역사의 주인이며 주권자라고 생각합니다. 그의 눈에는 하나님이 어느 시골 구석에 변변치 않은 작은 신으로 보일 뿐입니다. 교만하고 오만방자한 산헤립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산헤립만 그런 게 아니라 주위를 둘러보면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하고 할 수 있고 했다고 착각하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그것이 곧 패망의 선봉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므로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런 인생들을 부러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인생들, 그들이 아무리 화려하고 높은 자리에 있고 권력이 있고 똑똑해 보여도 그들은 결국 패망하게 될 겁니다. 그들이 아무리 멋있게 보여도 하나님에 대하여 오만한 자는 결국은 그들은 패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성도들이 세상에 그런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인생들을 부러워합니다. 그들이 하는 말이 멋있다고, 그들이 화려하고 멋지다고 성도들이 그런 인생을 흠모하고 좋아합니다. 그들의 실체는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이 실체이고 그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모르는데, 그런데 그런 인생들을 성도들이 좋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그런데 최고의 교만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산헤립이 아니라 내가 왕이다. 산헤립이 아니라 내가 왕이다. 산헤립의 이 오만방자한 행동 앞에 하나님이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대답 역시 1인칭 주격 대명사로 선호하자 있습니다. 26절에서 29절의 그 말씀이 하나님의 대답인데요. 26절 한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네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여기서의 산헤립의 나의 그 발언과 하나님의 나라고 하는 발언이 첨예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즉, 이 구원에 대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에게 주어진 이 구원의 약속의 말씀은 유다의 운명이 누구의 손에 달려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죠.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은혜이며 주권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을 위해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만군의 하나님이 품으신 열심 때문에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구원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32절 말씀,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다. 이어지는 33절, 34절도 보면 하나님이 남은 자들을 보호하시다가 때가 되면 다시 아래로 뿌리를 내리고 위로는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명예를 위하여 그리고 다윗과 맺은 언약을 지키기 위하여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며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아시리아 군대 18만 5천 명이 갑작스럽게 몰살하게 되고 아시리아 왕 산헤립도 세월이 지나 피살되는데요. 이것은 좀 전에 이 선포되었던 이 말씀이 이것이 진리임을 천하에 드러내는 분명하고도 확실한 사건이었어요. 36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18만 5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난 본적 시체뿐이라. 그리고 37절 38절에서 산헤립은 피살되어 죽게 됩니다. 산헤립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셨던 것입니다. 아시리아 군대 18만 5천 명이 어떻게 하룻밤 사이에 전멸했는지 과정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지금 군사적, 전략적 차원이 아니라 신학적, 신앙적인 차원에서 대군의 몰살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쳤다라고 하는 말은 일종의 증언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것의 증언이죠. 예루살렘이 구원받았다는 말도 일종의 증언이에요. 하나님이 참된 왕이시라는 것을 역사적으로 증언하는 겁니다. 유다와 히스기야 왕이 잠들었던 한밤중에 하나님이 아시리아 대군을 몰살시키십니다. 그렇습니다. 아시리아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얻기 위해 유다와 히스기야 왕에게 한 일은 다른 것은 없었어요. 그들의 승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개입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는 하나님이 대신 처리해 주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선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사실을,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시라는 이 사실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의식을 통해 그들은 이와 같이 노래하곤 했습니다. 시편에 그런 하나님이 왕되심에 대한 노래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 시편 24편 7절에서 10절 말씀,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하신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기원전 701년 자신만만하게 예루살렘을 침공했으나 대패를 맛본 산헤립은 남은 병사를 추슬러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에 거주하며 대략 한 20여 년간의 세월을 복수의 칼을 갈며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꿈은 허망하게 물거품이 되고 말았어요. 배신을 당하여 비참하게 죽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산헤립의 죽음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38절 말씀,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할 때에 그의 아들 아드람멜렉과 사레셀이 그를 칼로 죽임으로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였으므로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이어 왕이 되니라.
산헤립은 자기 아들들의 궁중 반란으로 살해당합니다. 거기다가 죽음의 장소가 어디입니까? 니스록 신전입니다. 성경은 히스기야가 경배했던 여호와의 성전과 산헤립의 경배한 니스록의 신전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의도는 분명합니다. 누가 참 신인가? 누가 참 왕인가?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아는 사랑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 누가 참 신입니까? 누가 참 왕입니까? 산헤립의 경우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여러분의 삶에서 누가 참 신이며 누가 참 왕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참 신이며 참 왕이십니다. 예수님 믿는 것이 만만치 않은 시대, 교회를 다닌다는 것이 용기가 필요한 시대를 통과하는 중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도여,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세력들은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다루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교회를 공격하는 것은 하나님을 공격하는 것이기에 만왕의 왕, 만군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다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그랬던 참된 왕이 되시는 하나님, 진정한 왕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 달려가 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누가 참 왕인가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산헤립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는 한낱 인생에 불과했습니다. 한순간에 그의 대군이 몰살당하고 그것 또한 자녀들의 왕자의 난에 의하여 하나님 그렇게 사라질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였을 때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무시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당신에 대한 무시와 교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친히 일어나 그들을 다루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사랑하는 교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다가 이 한국 땅에서 하나님의 예수를 믿고 교회를 다니는 것이 결코 쉽지 않고 용기가 필요한 하나님 그런 시대 속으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이런 시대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를 지키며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는 성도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역사적으로 드러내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 나라의 이민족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